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를 주일 예배로 모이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저희들이지만 이 시간 주님의 전에 겸손히 무릎 꿇고 머리 숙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에게 성령으로 동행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둠 속에 있던 저희들에게 진리의 빛을 밝히심으로 우리의 인생들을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하신 주님의 교회에 참여한 저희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셔서 신앙에 역행하는 것을 단호히 거절하게 하시고 믿음에 일치하는 것만을 확고하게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지난날을 돌아보며 허물 가득 찬 죄인들이 여기에 섰습니다. 벌써 한 해의 절반을 보내고 말았으나 저희의 달라진 것은 심히 적고 새 사람을 입은 모습이 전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같이 저희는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이웃과 민족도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저희에게 사랑의 본을 보이신 주님처럼 저희가 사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들을 권면하고 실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상처 입은 영혼들을 주님의 품으로 이끌어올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쓸모없는 저희를 주님의 사역에 순종하게 하심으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거룩한 날에 때에 따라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늘 보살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풍성한 열매를 채우시고 저희를 궁핍에 처하지 않도록 인도하신 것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정성을 모두어 주님께 감사 예물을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그 바치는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며 그 심령에 은혜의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이 시간 형식적으로 물질만 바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온 삶을 다 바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 기쁜 주일에 근심과 고통이 있어 주님께 감사드리지 못하는 심령들도 있을 줄 압니다. 주님께서 저들의 상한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안정을 되찾고 주님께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준비하는 예배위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손길로 인하여 가정에 복을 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자랑하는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에게 귀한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